빨리 하겠습니다.
근데 진짜 요즘에 최근에
저희가 세종대왕은 빈 작가 조금 있습니다.
네.
굉장히 약간 자부심이 더 생긴 게 저희가 이제 어떻게 보면 여자 팬분들이 더 어떻게 보면 많으시잖아요.
네.
네.
근데 지난번 콘서트였나? 앞에 이제 한 30대에서 40대 정도 되시는 아저씨분이 계셨어요. 근데 그분께서
네. 30대 아저씨라뇨. 야,
잠시만요.
무슨 말씀이세요? 형님이라 해야죠, 형님. 참, 참. 저희 30대거든요? 저희 세 명 지금 30대예요.
와, 이런 실수를, 제가 이런 실수.
해봐요, 이렇게.
난 네 친구야, 임마.
야, 우리 얼굴 비슷비슷해. 어?
한 30대에서
30대 다 친구지, 안 그래?
그러니까. <laughs> 안 그래도.
50대 정도 돼 보이는 형님이 앞에 계신데 뭐 저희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랬는데 같이
네. 네. 오!
해주시는 거예요.
저 그거 본 것 같아요.
기억나죠?
네, 근데 너무너무 좋은데?
아마 이쯤에 계셨던 분인데
네.
네.
제가 그분이 너무 열정적으로 표정 하나 안 변하고 하시니까 와, 이제 우리가 남성 팬까지 섭렵을 했구나.
<laughs> 아, 아.
정말 자부심이 더 생겼습니다.
이 정도 와이드하게 펼쳐지는군요.
그러니까요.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그런 팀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정말 좋아요. 왜냐면 좋은 음악엔 사실 국경도 없고 정말 남녀노소 가릴 이유가 없잖아요.
맞아요. 맞아요.
네, 누구나 다 좋아할 수 있고 함께 즐길 수 있는.
그렇죠. 형님, 아저씨 다 상관없이 다 즐길 수 있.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
오늘 제 네이버 프로필 수정 들어갑니다.
아, 아저씨.
궤도하고 밑에 아저씨 조그맣게 들어갈 겁니다. 네.
우리 제가 제일 아저씨입니다. 제가 제일 아저씨입니다.
좋아요.
네.
아, 이제 마지막 수다도 떨었으니까 정말.
네.